안녕하세요. 미리 보는 TV 청주부엉이TV입니다. 오늘은 봉명사거리로 찾아왔는데요. 청주 흥덕구 봉명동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 바로 뒤편으로 1층 편의점 있는 4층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먼저 봉명동은 전반적으로 생활 편의성이나 교통 접근성 면에서 장점이 있는 곳인데요. 직접 거주하는 주거용 또는 임대 수익용으로 고려해도 좋은 입지입니다. 약국, 동물병원, 또 건강검진센터, 기타 생활 편의시설이 도보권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양쪽으로 도보 약 2분 거리 내에 버스 정류장이 여러 개 있으면서 인근 주요 도로와도 접근성이 괜찮기 때문에 차량 이용에도 무리가 없는 곳입니다. 좌측으로 높은 곳 도시형 생활주택이 보이는 곳이 일반 상업지, 그리고 지금 여기는 준주거지역, 세차장 뒤편으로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는데요. 주변 단독주택, 다가구, 상가주택이 많이 혼재되어 있어 주거의 안정성도 확보된 곳이 되겠습니다. 특히나 봉명동은 다가구와 오피스텔이 정말 많은데요. 그만큼 임대 수요층이 많으면서 회전율이 빠른 곳이고요. 대단지 청주 일반 산업단지가 근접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빼놓을 수 없는 곳인데요. 그만큼 산업단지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동이 쉽고 봉명사거리의 건강검진센터와 건너편 피부약국이 바로 통근버스 승하차 지점으로 통근버스 이동 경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이 많이 선호하는 곳이 바로 여기 봉명동이고요. 1인 가구 비율이 높아지고 있으면서 더욱더 임대방을 찾아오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수익형 부동산으로 안정적인 곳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1km 내 농수산물 도매시장도 크게 있는데요. 내년 이전하기 때문에 지금 도시재생사업 추진 중이라는 보도가 있고요. 그 건너편으로 운천주공 재건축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총 1618세대 대단지 두산위브 제니스가 현재 705세대 일반 분양 중에 있는 곳입니다. 추진 중인 재생사업이 성공하면 장기적으로 부동산 가치 상승이나 임대수요 증가 가능성도 있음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건물 앞으로 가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북도로 코너에 위치한 4층 상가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조로 전체적인 외벽은 사면 모두 벽돌 마감을 했는데요. 상단부는 밝은 색감으로 현대적인 분위기를 나도록 했고요. 하단부는 어두운 색감으로 무게감 있고 안정적인 투톤 조합의 외관 모습입니다. 우리 건물 대지는 89평, 연면적 187평이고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사용 승인일은 2013년 6월이 되겠습니다. 건물 내의 구성은요. 1층 상가 편의점 확인할 수 있고요. 원룸 4개, 투베이 3개, 그리고 투룸 3개 호실, 마지막 복층 구조의 주인세대로 총 11가구 구성이고요. 대지가 큰 만큼 다양한 구조로 알차게 구성된 곳입니다. 반대편으로 가서 또 보여드리면요. 남향을 바라보는 후면부 모습이고요. 건물 내 에어컨 실외기는 전면부와 후면부 쪽으로 설치 잘 되어 있고요. 북도로를 끼고 있어 일조권 영향 없이 반듯하게 잘 지어진 곳입니다. 자, 주차장으로 가보면요. 주차장은 각각 4대씩 두 곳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고요. 대장상 주차는 총 8대 가능합니다. 상가 내부와 연결되는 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담한 조경 공간까지 이렇게 확인하셨고요. 자, 그럼 다시 앞쪽 주차 공간으로 이동해 보면요. 여기도 주차 앞뒤로 4대 가능하겠습니다. 뒤편에 상가에서 사용하는 화장실 별도로 있고요. 옆으로는 난방 도시가스로 배관 설치도 잘 되어 있겠습니다. 1층 상가는 현재 이마트 편의점으로 주인분이 4층 거주하면서 직접 편의점도 함께 운영 중인 곳인데요. 상가가 지금 22평이고요. 내부는 사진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계약기간이 1년 반 정도 남았고요. 상가는 그대로 이마트 편의점으로 직접 운영하셔도 좋고요. 추후 업종 변경하여 80에서 85만 원에 임대를 놓으셔도 되고 또 두 곳으로 분할해서 각각 세를 놓아도 좋은 공간입니다. 자, 그럼 1층 내부로 들어가 보면요. 먼저 공동현관 모습이고요. 계단실 아래 이렇게 별도 창고 공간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계단실 바닥은 대리석으로, 벽면은 도장과 타일 마감에 밋밋함을 덜어주는 멀바우 집성목으로 포인트를 준 계단실 모습이고요. 외부 주차장부터 건물 내 각 층별 CCTV 설치되어 있겠습니다. 2층은 원룸과 투베이 그리고 투룸 2개 호실 구성인데요. 현재 203호 투룸이 LH 전세로 계약은 완료되었는데 아직 입주 전이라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 들어오면 작은 방과 욕실이 정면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안방 구조인데, 자, 거실부터 보면요. 작은 투룸이 아니기 때문에 2인 거주하기 좋은 사이즈이고요. 요즘은 1인 직장인 분들도 투룸을 찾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1인 거주하기에도 정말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다음 안방 모습이고요. 앞쪽으로는 세탁실 공간인데요. 오늘 입주 청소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사 나가고 아직 청소 전이라 조금은 지저분해 볼 수 있음을 말씀드리고요. 거실과 주방을 지나 작은 방 모습입니다. 옷장을 놓거나 시스템 행거를 놓아 드레스룸으로 꾸며주셔도 좋은 공간이고요. 자녀 방으로 사용해도 좋을 듯 합니다. 옆으로 욕실 모습까지. 자, 이렇게 투룸 둘러보셨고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은 원룸 3개 호실과 투베이, 투룸 구성이고요. 투룸과 투베이는 현재 전세로, 그리고 원룸은 월세로 임대가 되어 있고요. 3층의 투룸은 보여드렸던 2층 투룸보다 더 넓은 사이즈로 더 좋은 구조를 갖고 있는 곳입니다. 워낙 공실 회전율이 빠른 곳이기 때문에 공실 없이 지속적으로 운영 중인 곳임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곳이고요. 일단 위치가 좋고 주인분의 관리가 잘 되다 보니 임차인들의 만족도가 높은 곳입니다. 자, 이제 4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4층은 투베이와 주인세대 구성이고요. 투베이는 현재 전세로 오랫동안 거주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주인세대 내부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현관 전실입니다. 한쪽 벽면에 붙박이 신발장으로 채운 모습 볼 수 있고요. 중문을 열면 거실과 주방이 서로 마주한 구조로 정면 복층으로 연결되는 계단도 볼 수 있는데요. 저희는 먼저 거실부터 보면요. 남향으로 햇살이 좋은 넓은 거실입니다.
천정의 전체적인 우드와 간접 등으로 아늑함과 또 따뜻함이 느껴지도록 했습니다. 다음 마주한 주방으로 가보면요. 독립적인 공간으로 보이도록 디귿자 형태의 하부장 싱크대로 아일랜드 식탁처럼 활용할 수 있도록 했고요. 별도의 식탁 마련 없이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거실 공간을 바라보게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들과의 소통도 어렵지 않을 구조이고요. 자, 그리고 주방 뒤편으로는 세탁실 공간이고요. 건조기까지 놓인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주방을 지나 첫 번째 작은 방으로 가볼 텐데요. 남향으로 창이 있어 햇살도 좋으면서 방 사이즈도 꽤 넓어서 공간 활용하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마주한 곳 안방인데요. 안방 구조가 정말 좋은데요. 기역자로 장과 옆으로 화장대가 붙박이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부부 욕실이 있겠습니다. 부부 욕실이 방 안쪽이 아닌 바깥쪽으로 빠져 있으면서 방과 이렇게 공간 분리가 되어 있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안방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우물형 천정으로 개방감 있도록 했고요. 라인 조명으로 아늑함을 더하는 안방 모습입니다. 자, 이제 거실을 지나 공용 욕실과 두 번째 작은 방이 있는 곳으로 가보면요. 욕실 앞으로 거울 수납장과 화장대의 놓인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앞쪽 먼저 욕조가 놓인 공용 욕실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두 번째 작은 방 모습인데요. 현재 자녀방으로 사용 중인데 큰 침대 놓이고도 여유 공간이 있을 만큼 방 사이즈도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계단실 안전 난간대는 단조 시공을 했고요. 밋밋함이 없도록 무늬를 넣어 부드러움으로 연출을 했습니다. 올라가는 계단 전혀 가파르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대장상의 4.2평인 옥탑방입니다. 반듯한 모양으로 사이즈도 좋아 나만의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은 공간인데요. 스크린 설치로 영화관으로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공기순환을 돕는 긴 창도 확인할 수 있고요. 옥탑에도 별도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보이는 것처럼 작지 않은 사이즈이고요. 따뜻한 물도 잘 나오도록 했습니다. 자, 그럼 옆에 옥상 나가보면요. 옆으로 문 하나 더 볼 수 있는데요. 여기는 바깥쪽 계단실과 연결되는 문입니다. 옥상에 보면 이렇게 태양광 패널 설치도 되어 있어서 더운 여름철 전기료 큰 절감 효과도 있겠고요. 비와 눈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패널 아래 테이블에서의 가족, 지인 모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는 또 넓은 창고 공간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닥에 장판과 벽면에 페인트 작업까지 새로 하면서 활용을 아주 잘하고 계셨고요. 옥상 방수도 기본 방수제가 아닌 고가 제품으로 방수 업체를 통해 방수도 완료했습니다. 자, 이렇게 건물 외관부터 옥상까지 전체적으로 둘러보셨는데요. 12년차 건물이지만 주인분이 틈틈이 건물 관리를 정말 잘해주고 계셔서 손볼 곳 전혀 없는 곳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우리 건물 매매가는요. 11억 5천만 원, 융자 3억은 승계가 가능하고요. 현재 건물 내 보증금은 2억 6,800만 원으로 5억 후반대 5억 8천만 원으로 인수 가능하겠습니다. 건물 매수하셔서 추후 상가와 주인세대 모두 월세로 임대 놓으신다고 하면 이자 공제 전 월 500만 원의 임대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곳이고요. 복층 구조의 주인세대로 구조가 좋아 주거용으로 또 실거주하기도 좋고요. 임대사업하기 위한 좋은 입지를 갖는 곳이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넓은 대지로 또 코너에 자리한 4층 상가주택이었고요. 봉명사거리 큰 도로와 청주 산업단지와의 접근성이 좋은 오늘의 매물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점 언제든 유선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청주부엉이TV 권순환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